부경의 육 경주 출발했습니다. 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칠 번 필승이지의 출발대 이탈이 뒤처졌고 십삼 번 닥터 패션이 좋은 출발을 보입니다. 그러나 안쪽에서 일 번 톱오브 코리아가 먼저 앞서 나오면서 십삼 번, 일 번 두 마리가 선두 이끌고 있고 사 번 비케이 파워가 한가운데 삼 위로 팔 번 라운더 파워는 사 위 자리 지켜냅니다. 바깥쪽 십 번 바람의 꿈이 오, 육 위권 달리고 있고 육 번 한라누리와 십이 번 미녀봉 등이 그 뒷선 형성이 있습니다. 십삼 번 닥터 패션이 안쪽 자리를 잡으면서 단독 선두입니다. 일마신 뒤에서 일 번 톱오브 코리아, 어, 사 번 비케이 파워 두 마리가 이, 삼 위로 따라붙고 팔 번 라운더 파워가 사 위권 바짝 도약합니다. 십 번 바람의 꿈과 십이 번 미녀봉 두 마리가 오, 육 위권, 육 번 한라누리가 안쪽 자리 칠 위로 따라붙으면서 직선주로 승부에서도 십삼 번 닥터 패션이 선두 지켜나갑니다. 이때 추격하는 일 번 톱오브 코리아와 외곽에서는 팔 번 라운더 파워입니다. 십삼 번 닥터 패션 안쪽에서 선두 유지할 수 있을 것인지 일 번 톱오브 코리아가 위협해 나오고 바깥쪽 팔 번 라운더 파워도 걸음을 내고 있습니다. 가장 바깥쪽 팔 번 라운더 파워와 일 번 톱오브 코리아 두 마리가 안쪽 십삼 번 닥터 패션을 넘어섭니다. 일 번 톱오브 코리아가 조금씩 앞서 있습니다. 일 번 톱오브 코리아 선두에 팔 번 라운더 파워가 추격합니다. 일 번 팔 번 두 마리 선두 다툼, 일 번 팔 번 두 마리 앞섰고 십이 번 미녀봉까지 일 번 팔 번 십이 번 세 마리 앞섰던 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일 번 톱오브 코리아가 결국 선두 자리 지켜내면서 이번 경주